샬롬, 반갑습니다. 드디어 내일입니다. 여름 성경학교가 드디어 진행이 되어집니다. 많은 준비 가운데에 우리 선생님들로부터 많은 질문을 받았습니다. 그 중에 조장 역할과 헬퍼 역할 어떤 것이 있습니까? 라고 묻었는데 너무 신경 쓰지 않으셔도 좋겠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우리 선생님들께서는, 우리 조장께서는 timetable대로 정해진 스케줄대로 우리 조를 인솔해 주시면 되겠고요. 헬퍼 분들은 그 조장을 도와서 우리 아이들이 빠짐없이 그 진행되는 프로그램의 장소에 이동될 수 있게끔 도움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프로그램이 진행되는 동안 혹시나 선생님들이 참여율이 조금은 없어도 되는 부분들이 아마 있을 겁니다. 그때는 소망홀에 있는 준비되어 있는 간식을 통해서 잠시 휴식을 취하셔도 되겠습니다. 조장께서는요, 특별히 우리 아이들 관리, 특별히 아이들이 프로그램에 참여할 수 있도록 빠짐없이 참석하는 것들을 잘 살펴봐 주시고요. 우리 헬퍼분들은 그 조장의 역할들을 같이 거들어서 함께 동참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의 공과가 진행되어지는데요. 공과 시간에 우리 아이들이 빠짐없이 참여할 수 있도록 잘 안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모든 교사분들은 언제든지 스케줄대로 찾아오시는 분들이 아마 있으실 건데 timetable 보시고 거기에 장소도 함께 나와 있으니까요. 그쪽에 시간에 맞춰서 이동해 오셔서 함께 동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당부드리는 것은 모든 예배에 있어서만큼은 우리 선생님들이 아이들과 함께 적극적으로 예배에 동참해 주시길 바랍니다. 뭐 이것저것 바쁘게 챙길 것도 있겠지만 그 바쁜 것은 잠시 내려놓고 예배 드리는 순간에는 함께 예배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든 선생님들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선생님들께서는 토요일 저녁에는 저녁 식사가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어차피 집에 가서 식사하시는 것보다는 함께 모여 식사하시고 잠시 교제하신 후에 돌아가시면 되니까 그 점 아시고 토요일에 꼭 시간을 내어주시고요. 토요일 물놀이 그 시간에도 우리 친구들과 함께 동참하실 수 있도록 꼭 이렇게 준비를 해 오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무엇보다도 이번 성경학교가 안전하게 잘 진행되어 주시도록 지금까지 기도해 주신 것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잘 준비되었습니다. 잘 진행될 수 있게끔 우리 선생님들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시고 우리 조장과 헬퍼들 그리고 공과를 담당하시는 모든 분들 그리고 모든 임원진들은 우리 아이들의 안전을 위해서 만전을 기할 수 있는 이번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무쪼록 동참해 주셔서 너무나도 감사하고요. 이 모든 일들을 위해서 먼저 수고해 주신 우리 선생님들은 내일 10시까지 소망홀로 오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10시 20분경 혹은 30분에 전체적으로 OT를 잠시 가지고 바로 아이들을 맞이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뵙고 만나 뵙고 인사드리겠습니다. 아무쪼록 함께 동참해 주셔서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내일 뵙겠습니다.